안녕하세요, 황피디입니다. 오늘은 설립하지 얼마 되지 않는 지방의 특수한 대학교를 가봤습니다. 지방의 카이스트라고 불리는 곳이기도 하는데 어떤 대학인지 궁금한데요. 황태티비 시작합니다. 대구시 달성군에 위치한 대구경북과학기술원 디지스트입니다. 대구경북과학기술원은 너무 기니까 디지스트라고 부르겠습니다. 참고로 디지스트의 D는 대구, G는 경북, S는 사이언스, 과학, T는 테크놀로지, 기술이라고 합니다. 디지스트는 이천사 년 설립되었습니다. 설립한 지 십칠 년밖에 안 됐죠. 특수대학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카이스트만 있었는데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 각 지역의 과학기술원들이 하나씩 만들어지면서 디지스트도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설립 시 학부생과 석박사과정 없이 연구원들만 모집하다가 이천십사 년도부터 대학교로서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대학교로의 모집이 시작되고 매년 이백 명 정도의 학생들을 모집하였고, 대학교로의 기능이 처음 시작됐을 때 경쟁률이 구 대 일 정도였다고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카이스트, 유니스트, 지스트, 디지스트, 포항공대는 지방대라고 보기에는 뭔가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지방에 있기는 하지만 일반 종합대학이 아니라 과학과 기술의 기초가 되는 학문을 깊이 있게 연구하고 공부하는 곳이기 때문에 특수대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카이스트 같은 곳은 일반고에서 갈 수 없고 과학고 같은 특수한 고등학교에서만 입학한다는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근데 이미지가 그렇다는 것이지 일반고에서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카이스트, 지스트, 유니스트가 특수법인임, 디지스트는 재단법인입니다. 학부 및 대학원의 전공도 다른 대학에서 볼 수 없는 특이한 전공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이스트, 지스트, 유니스트와 같은 분야로 밀고 나가기에는 여러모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융복합을 내세워 처음부터 그러한 전공들로 구성했습니다. 이건 신설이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입니다. 학사 과정을 담당하는 기초학부가 있고 대학원에는 실물질 과학 전공, 정보통신 융합 전공, 뇌과학 전공, 로봇공학 전공, 에너지 시스템 전공, 뉴 바이올로지 전공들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디지스트는 이천십팔 년도까지는 등록금이 무료였습니다. 이천십구 년도부터 한 학기당 삼백오십만 원 정도의 등록금을 받고 있고 이를 장학금으로 모두 돌려주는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를 입학하게 되면 매달 삼십삼만 원 정도의 생활비를 지원합니다. 정리하면 등록금은 장학금으로 돌려주고 생활비도 지원해주는 곳입니다. 확실히 일반 대학이랑 다르죠. 그리고 디지스트에 입학하게 되면 일 학년, 이 학년 중 선발해서 해외에서 공부할 수 있게 모든 비용을 국비로 지원한다고 합니다. 확실히 특수대학은 공부만 잘하면 모든 걸 다 지원한다는 취지로 학교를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 디지스트 외관은 평지이고 규모가 상당히 있습니다. 약 십칠만 평 정도의 규모이고 이는 대구 지역에서 세 번째로 큰 캠퍼스입니다. 모든 건물이 깔끔한 새 건물이고 주변 환경 볼거리가 많고 국립공원처럼 깨끗하고 아름다운 분위기라 지역 주민들이 나들이로도 많이 이용하는 곳입니다. 특히 기숙사가 잘 돼 있습니다. 기숙사는 호텔식 기숙사로 게스트하우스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꾸며놓은 모습입니다. 디지스트 같은 경우에는 학부생이 적지만 총학생회가 운영되는 곳인데 특이하게 총학생회 입후보자가 없어 비대위 체제로 운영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다른 학교들처럼 특별한 비리나 사고도 없습니다. 디지스트에 온 학생들은 개인의 공부에 관심이 많아 학생회 활동 같은 거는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올해 디지스트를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정보를 준다면 디지스트는 이천이십 학번부터 학과별로 커리큘럼이 생겨서 이제는 학과로 운영된다고 합니다. 전공으로는 물리학과, 생명공학과, 화학과, 화학공학과, 컴퓨터공학과, 전기전자공학과, 기계공학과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연구원 중심의 연구시설이었다면 이천십사 년, 이천이십 년을 거쳐 이제는 대학교로서의 기능이 완벽해지고 있습니다. 순서로 보면 연구원 체제로 운영학과 없이 기초응용만으로 대학을 운영하다가 이제는 대학교 모습인 전공으로 운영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디지스트에 입학을 하려면 기본 성적을 맞추고 가장 중요한 건 자기소개서와 면접입니다. 모든 과학기술원이 마찬가지긴 하지만 창의적인 답변을 많이 비중에 두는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면접관들 주관이 개입된 창의적인 답변이기 때문에 완전 창의적인 건 아닐 것 같고요. 요새는 특수대학 면접 꿀팁 같은 입시 컨설팅 학원도 많으니 특수대학을 일반고에서 입학을 하려면 학원들은 필수 코스인 것 같습니다. 단 기본적인 성적을 만들어 놓고 준비를 해야겠죠. 오늘은 저도 궁금했던 특수한 대학교 대구경북과학기술원 디지스트를 가봤습니다. 근데 이름이 영, 디지, 디질레. 자, 오늘 황태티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